지난번 28번째 전화 사기에 이어서 오늘은 29번째로 전화 사기와 대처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전화 사기를 당하기 쉬운 것은 상대방에 대한 진짜 정확한 정보가 하나도 없으면서 상대방을 100% 너무 쉽게 믿어버리기 때문에 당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전부 돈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당황을 하거나 아니면 순간적인 욕심이 생겨서 그 즉석에서 대응을 하기 때문에 당합니다. 세 번째는 사기치는 쪽에서는 정말 전화를 걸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아서 전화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세상 천지를 상대로 무작위로 막무가내로 미끼를 던지는 것입니다. 거기에 반응을 하면은 미끼를 덥석 무는 것이 되기 때문에 사기를 당하기 쉽다는 말입니다. 보통 사기꾼들이 자신을 내세울 때 검찰이다, 경찰이다, 검사다, 금감원이다, 세무서다, 또 은행이다, 전화국이다, 무이자 대출을 해주겠다. 요즘은 코로나 시대니까 재난지원금을 받으라고 나왔다고 그렇게 문자도 들어오고 그래요. 또 로또에 당첨되었다고, 그리고 또 선물에 1등으로 당첨되었다고 선물 받아가라고 그런 문자도 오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다양한지 몰라요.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데 이렇게 검찰이다 뭐 검사다 뭐 이러면은 사람이 당황을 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주장을 피력하기 위해서 바로 응답을 하는데 그것이 미끼를 무는 것이 되고, 또 로또에 당첨되었다, 뭐 재난지원금이 나왔다 이러면은 순간적인 욕심이 생겨서 그 돈을 타려고 또 미끼를 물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상태에서 전혀 진짜냐 가짜냐 이걸 가려내는 훈련이 전혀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문자나 전화가 오면은 어떤 사람들은 대부분이 그래요. 무조건 삭제하거나 차단을 해버리는데 그러면은 정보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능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모아서 저장할 필요는 없지만은 보관은 할 수 있잖아요. 전화 오는 대로 문자 오는 대로 쭉 모아서 살펴보면은 전화번호만 끝자리 뭐 한두 개나 바뀌어서 계속 오는 거 보면은 그 한 사람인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한 군데일 경우가 있고 또 문자도 삭제하지 말고 비교해 보면은 이게 비교가 됩니다. 진짜와 가짜는. 그러니까 그걸 보관을 해서 쭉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닌 경우에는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하는데 그 번호로 연락하지 마세요. 그 연락하면은 그게 반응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저처럼 지난번에 제가 말했잖아요. 문자가 왔는데 그 바로 아래로 번호로 전화를 제가 했잖아요. 그게 바로 즉석 응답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 미끼를 덥석 물어버린 겁니다. 그 나중에 그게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상관하지 말고 전화로 받지 말고 반응하지 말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제일 안전하고요. 또 상관이 있는지 없는지 아리송하다 할 때는 본인이 직접 확인을 해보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피해를 최대로 줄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너무 당황한다든지 과민 반응을 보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또 상관이 있다면 같은 번호로 계속 전화나 문자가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번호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에는 제가 요즘 집에서 집콕하면서 쉬고 있거든요. 그래서 병원 약국에 나갈지 약국을 또 차려볼지 계속 집에서 놀 것인지 다양한 선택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또 상황에 맞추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때그때 따라서 주제를 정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